Good morning. 오늘 일어나자마자 짐부터 쌌어요.
어, 맛있는데?
이 스프 어제 먹어본 거죠? 수제 하트빵. 본식 등장. 율링암 도착.
그저께 저녁인가 그거.
어, 비슷해.
Hey.
View가 미쳤어요. 어퍼라는 몽골의 샤머니즘.
예, 세 바퀴 돌면 이렇게 가는 중에도 좋고 세 바퀴 돌면
우와. 너무 멋있다.
자, 가요 진상 저까지 먼저 올라가고 있어.
<laughs> 저기요? 아니, 저 아저씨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야? 다시 말 타고 돌아가요. 여기 야크도 있어요. 야생 야크. 광활해 진짜. 마라 수고했어. 안녕. 저희 어제 왔던 노민마트 또 왔어요. 말을 열심히 타고 왔더니 바람은 찬데 해가 너무 뜨거워서 팔이 다 익어버렸어. 얼굴도 좀 빨간 것 같지 않아요? 눈도 빨갛네. 아무튼 쇼핑합니다. 이 게르에서 사 먹었던 보드카 아르키 발견. 얼마였다고? 6만 투르크? 근데 마트에서는 2만 투르크네요. 역시. 아이스크림 샀어요.
김치 냄새 미쳤다. 김치 먹어요. 저희 라면도 있어요.
우와, 에어베드 2개 성공했다. 2개는 빵꾸 났는데. 오.
짜잔, 오늘의 아침도 야외 조식. 이렇게. 눈부셔.
피티티를 도로 여자와 똑같.
우와.
이렇게 하얀
와, 대박. 저기가 포토스팟이래요.
무서울까?
나 너무 무서운데? 역시 재은이.
쟤는 겁이 없어, 겁이.
겁이 없어.
찰칵.
이렇게 저기로 조심조심해서 내려가야 돼요. 저는 완전 쫄아가지고 네 발로 기어다녔어요. 우와, 여기 예쁘다.
조심 조심.
차 타고 가는데 낙타 떼가 있어서 잠깐 내렸어요. 그리고 낙타화된 사람. 오, 낙타 늠름하다. 저희 지금 또 잠깐 내렸어요. 살짝 차 수리한다고. 다 같이 있으니까 안 도망가네. 근데 우리 진짜 신기한가 봐. 저 멀리서도 시강인 저 형광티. 왜 저렇게 뛰어? 지금 완전 이머전시예요.
무슨 상황이냐면 차를 한 두 번 정도 세웠잖아요. 고장이 나서 그래서 수리를 했는데 아예 차가 움직이질 않아가지고 기사님이 이제 마저 수리를 하실 예정이에요. <laughs> 왜 저래? <laughs> 우선 이렇게 대충 필요한 것만 챙겼고, 자, 이제 어떻게 갈 거냐. 저희 히치하이킹 한대요. <laughs> 진짜로. 덩그러니 남겨진 푸르공. 대박. 저 사진 찍으려고 히치하이킹 했는데 진짜 차가 섰어요. <laughs> 나 사진 찍으려고 한 건데.
도로세
안 된대요?
너무 적어요.
아, 바이. 진짜 진짜 잡았어. 나 진짜 잡았어. 성공. 히치하이킹 성공.
안녕하세요.
나 히치하이킹 재능 있나 봐.
알았다.
바야랄라. 바야랄라.
баярлалаа.
바야랄라.
알았다.
와, 히치하이킹 성공. 네.
좋아, 적었어. 이렇게 하다가
닭고기도 나왔어.
계란 볶음밥.
마.
언뜻 계란.
언뜻대.
언뜻
언뜻.
내가 있을
내가
또 나와요.
우선 먹어봐.
우리 항상 6인용인가 보다.
그런가 보다.
항상 6인용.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많이 먹어.
카레 맛 나네.
맛있는 거 시켰네. 많이 먹어요.
음.
와우.
뭐?
이거를
뜨거워요.
와, 야, 우와, 이거 뭐야?
상다리 부러지겠어.
아.
완전 고추장 불고기 맛 나. 이쪽은 달달한 고기.
맛있어.
이게 맛이 달라. 와우.
우와, 아, 안 먹어.
근데 안 먹을 거야.
이렇게 놔둬, 놔둬.
진짜 진짜
손으로
이거 시도해봐.
저희 잠깐 내려서 마트 들립니다. 급하게 부랴부랴 블로그를 찾아보고 있거든요. 보니까 몽골은 잣이 유명하대요. 이거 같은데.
응. 오, 이게 더 많다.
이거 잣이야.
그러니까 양이 다르네.
이게 유명하대.
42년?
어.
150. 이거 100g.
그리고 몽골에 한국 과자 진짜 많은데 특히 초코파이가 한국에서 안 파는 맛이 있대요. 그중에 대표적인 게 망고, 라즈베리 등등 되게 많대요. 그리고 이거 몽골 과자 원탑이래. 코코바카?
응.
찾았다. 이게 블로그 추천하는 몽골 과자 원탑. 아, 이거 아니네. 웨하스 버전 찾아야 되나? 혹시 모르니까 일단 담아. 이것도 3개. 대박! 발견! 맨 위에 있었네.
여기 있네.
작은 거는 딱 하나 남았고 큰 거는 여러 개 남았네.
그러니까.
요거. 이거 웨하스랑 옷 사이에 둬야겠다. 안 부서지게. 보드카존. 우리가 먹은 보드카도 있다. 이거 어제 까지 않았어?
어, 모나드.
노마드?
키는 좀 세.
에덴도 있다. 영준이 에덴 여기 노란색 신상 하나 남았네. 우와. 칭기스칸 동상 8시까지거든요. 지금 7시 45분. 15분만 <laughs> 볼 수 있어요.
자, 이렇게 거기 한감
동상 앞에서 기념사진도 찍었어요. 커플 사진도 찍고 단체 사진도 찍었는데 옆에 형광보이 때문에 제가 색깔이 다 바뀌었어요. 이렇게 찍었습니다. 리조트 도착. 짐 배송 잘 부탁드립니다.
왕궁거미다.
4인실. 왕큰 거미? 방금 소가 한 마리 잡아줬는데. 문 꽁꽁 잠그고 저녁 먹으러 고고.
응? 오고.
마지막 밤.
뭔가 시원섭섭하구만.
그러게. 난 드디어 오늘에서야 컨디션 좋았는데. 아, 나 진짜 컨디션 안 좋았던 게 멀미약 때문인 것 같아.
응, 진짜?
멀미약을 먹으면 졸린데 차에서 내가 못 자니까.
아,
그래서
오늘 오후엔 좀 잤어?
아니, 여전히 못 잤어.
진짜?
이게 그 유명한 허르헉.
마늘.
감자.
우리 6명이네. 맛있게 드세요.
이거 혹시 김치찌개예요?
와.
우와. 잡고 뜯는다.
오. 양고기 향이 나긴 하네.
많이 나?
아니, 그냥 딱 한국 정도?
아니, 김치찌개 맛있다.
맞지?
응. 돼지고기여서 냄새가 조금 나.
아니, 그때 우리
그 샤워실은 여기에 있는
아.
괜찮아.
찌개 먹네?
대화물에 놔야 돼. 아니면
된장 고추장?
감자 같은 데 찍어 먹으면.
괜찮다.
여기 샤워실이 화장실 가는 길에 왕큰.
앉아보실래요?
아, 그래 볼까요?
멋진데요?
아침에 저 입을까? 말까? 귀찮나?
어? 화장실?
화장실이래.
저 뒤가 화장실인가?
아, 저분들도 샤워실을 찾나 봐. 세탁기도 있네.
여기야?
그런가 봐.
여기 남자 저기요. 어? 오만인데 여기야?
여기 드라이기도 있다.
아. 저기 여기 남자 샤워실 같아요.
네. <laughs> 남자 표시.
요 옆에 여자인 것 같아요.
오, 샤워실. 아니, 꽤 긴인데요? 요게 바디워시인가? 이야, 불이 엄청 꺼졌어. 대박이야.
아따 맛있네.
오케이. 불 꺼야 돼.
아니, 우리 파하기로 했잖아. <laughs> 아니, 노마드까지 탄다고?
왔다. 아니, 맛있는데?
나 이럴 거면 양치 안 했지.
왜 했어?
아, 자러 간다며. <laughs>
와, 이렇게 섞어 먹으면 기깔 나겠는데?
아, 나 놀리는 거지.
얘 데리고 와 그냥.
와, 치마 하나도 안 난다. BTS의 데뷔 연도는 언제일까요?
2012년.
2011년.
아, 나 12년 같은데 나도?
12년.
12년. 나 12년.
12년. 정답은 2013년.
13년? 진짜?
2000 르네상스 시대에 화가 미켈란젤로가 조각한 유명한 작품은 무엇일까요?
나 미켈란젤로 언덕 못 가봤어.
난 가봤어.
생각하는
미켈란젤로.
로댕? 로댕의 <laughs> 다비드상.
어! 정답이겠다.
교양 있는 여자네.
정답이겠다.
Good morning. 비가 조금 내리네. 하늘이 흐려요. 우리 간다고 오나 봐. <laughs>
준비할 수 있어?
출발해서 짐을 다 뺐어요. 근데 <laughs> 지금 위급 상황 같아 보이죠? 그러면 지금 명준이가 현금을 잃어버려가지고 지금 찾고 있는데 아마 못 찾을 것 같아요. 아침부터 계속 찾았는데 안 나와가지고. 못 찾았지?
아. 현금 던. 오늘 우리 현금 없이 살아야 돼.
그러자 뭐 어떡해.
그러니까.
그럼 캠프파이어에서 잃어버린 것 같은데 누가 주워갔나 보다.
그럴 수 있지 않나?
지금 밖에 비가 너무 내려서 독수리 체험은 스킵하고 일단 근처에 CU가 있어서 여기 잠깐 내렸어요. 토리 사주셨어요.
여자들.
여자들 우비. <laughs> 테를지국립공원 갑니다.
좀 이렇게 봄도 이루어진다고 해요.
저 몽골어 잘한다고 칭찬받았어요.
옴바니 베드디용.
그래서 옆에서 자꾸 <laughs> 주문 외우는데 옴바니 베드니옴이라고 말을 하면서 계단을 올라가야 된대요.
옴바디 베드디. 옴바디 베드디.
그러면 이제 꿈이 이루어진다? 라고 하더라고요. 저쪽에 계단 108개가 있대요.
옴바니 베드디용.
그거를 한 발 한 발 내디딜 때마다 이렇게 옴바니 베드니옴이라고 말을 하면 이루어진다고 하는 것 같아요.
옴바니 베드디용. 옴바니 베드디용.
비가 안 왔으면 진짜 멋있었겠다. 근데 뭔가 오히려 안개가 껴서 신비스러운 것 같아. 우와, 여기 흔들다리예요.
옴바니 베드, 옴바니 베드디용.
운반이 해드려. 아이고.
옴바니 베드디용.
운반이 배려, 운반이 배려, 운반이 배려, 운반이 배려.
옴바니 베드디용. 옴바니 베드디용. 옴바니 베드디용.
사원에서 바라보는 view.
거북이 바위. 춥다. 너무 춥다. 우와, 기념품 샵 들어왔어요. 게르 모양 키링.
네, 이렇게 연탈로 만들어요.
아, 양털이구나.
이렇게 하면.
우와. 고비 캐시미어? 이거 고비 아니에요? 니군. 뭐야? 귀엽다. 오, 이거 모자 따뜻할 것 같은데. 니군 모자. 니군 캐시미어 모자.
오, 잘 어울려.
장갑. 근데 가이드님한테 여쭤봤는데 고비 캐시미어는 여기 없대요. 고비 캐시미어는 고비 근처 국영백화점이나 공장에 가야 있는 것 같아요. 겨울에 쓰는 몽골 털모자.
오, 좋은데?
에헤. <laughs> 회사에 쓰고 다니면 인기쟁이래. <laughs> 어이없어. 에이. 귀엽죠? 우와, 나 이 꼬리도 있어.
음.
공항에 왔어요. 저희는 이제 공항에서 수속을 할 겁니다. 띠웨이 항공인데 온라인 체크인을 하려고 했더니 안 되는 거예요. 실패해가지고 현장 체크인을 해야 됐어요.
바로 할 수 있네.
거기 인기 진짜 많다.
생각보다 작네.
면세점 들어왔어요. 수속 완전 빠르고. 오, 고비 캐시미어 파는 데다.
그러네.
여기가 고비 캐시미어 파는 데고, 여기 골든 고비, 여기 초콜릿 유명한 거 골든 고비. 우리가 산 거는 알펜 고비야.
아까 제일 산 거네. 아,
그건 세컨로 유명한 거. 여기가 제일 유명한 골든 고비. 고비 캐시미어 구경 좀 해볼까?
저 미국 8만 원?
4 플러스 1 캐시미어 스카프. 싼 거야, 캐시미어 치고. 근데 컬러풀한 거밖에 없네.
근데 다 세네 살이라서.
저희 4 플러스 1이라서 저는 2개, 남자친구는 3개 이렇게 구매했어요. 엄마 아빠한테 줄 거예요.